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키와 그럭저럭 살만한 미국 생활 이야기.
이대장의
오늘은 주제가 뭐죠?
오늘은 어, 저희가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 많은 동네에서 살다 보니까 어, 한국 사람이 많은 동네에서 살 때 좋은 점이랑 또 좀 안 좋은 점.
네, 일단 좋은 점부터 좀 얘기를 해볼게요.
네.
버지니아 안에 있는 이 페어팩스 카운티 안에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쪽 지역이 한국 사람이 이렇게 많이 사는 줄 몰랐어요. 사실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어요. 여기 오기 전에는.
음.
이제 저희 부모님은 여기 오시기 전에 조지아에 있는 애틀란타라는 지역에 뭐 되게 유명하잖아요. 한국 사람도 많이 있고 거기. 물론 이제 제일 많은 곳은 엘에이, 뉴욕 쪽이지만 조지아에 계시다가 이쪽으로 오신다 그럴 때 저한테 페어팩스라는 곳에 가실 거라고 이제 그랬는데, 거기 한국 사람들도 많고 이제 저희 막내 동생 이제 교육시키기도 좋다고 이제 그래서 이쪽으로 오신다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저는 페어팩스라는 곳을 몰랐고, 근데 이제 와 보니까 한국 사람이 정말 많더라고요.
음.
<laughs> 이번에 저희가 한국 사람들이 많은 커뮤니티 안에 살면서 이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준비를 하면서 그 usa 닷 컴이라는 곳에 들어가서 좀 찾아봤어요.
음.
특히 이 페어팩스 카운티 쪽에 한국인들이 얼마나 많이 살고 있는지 한번 이제 좀 찾아봤는데, 그러니까 이 조사도 계속 이제 해가 바뀌니까 지금 딱 이렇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이 여기서 이제 조사한 거에 의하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기간 동안 조사를 했는데, 한국 사람들이 이 당시에 사만 천백구십칠 명, 어, 되게 많죠?
음.
지금 이천십구 년도인데, 예, 더 늘었을 거예요.
더 늘었겠죠.
근데 여기가 지금 저희가 버지니아 지역 쪽에 살지만 워싱턴 디씨도 되게 인접해 있고 메릴랜드도 인접해 있는데, 메릴랜드랑 디씨 쪽도 한국 사람 엄청 많아요.
음. 맞아요. 음.
예, 그래서 이제 한국 커뮤니티라고 하면 사실 그쪽 커뮤니티도 이렇게 나눠져 있지만 좀 어떻게 떼고 볼 수는 없거든요. 좀 되게 같이 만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경우가 꽤 많이 있어서 일도 그쪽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사람들도 많고.
음. 음.
아무튼 그래서 놀랐습니다. 예, <laughs> 되게 굉장히 많아서. 저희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은 동네에 살고 있는데 한번 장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예.
첫 번째 장점은 음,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이제 음식도 하고 또 살림을 하다 보니까 한국마트가 또 되게 큰 게 많아요. 집 근처에.
<laughs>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오 분밖에 안 되는 거리에 큰 게 두 개나 있거든요.
음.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집에서 일 마일 안에 큰 마트가 두 개가 있어요.
진짜 커요. 크고 모든 <laughs> 물건이 다 있어요.
<laughs>
진짜. 그래서 뭐 등글게, <laughs> 뭐 때수건, 뭐 때타월, 음, 무쇠소, 뭐 애들 한국 장난감도 다 콩순이 뭐 이런 것도 다 있고 그리고 또 반찬들도 한국 반찬, 뭐 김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김치 뭐 담글 수 있게 뭐 고춧가루, 뭐 젓갈 다 있어요, 진짜.
예상치 못한 물건들이 막 많이 있죠. <laughs> 어, 심지어 막 무쇠솥 막 이런 거. <laughs> 아, 예. 그쵸. 예. 음,
예, 그리고 야채들도 야, 과일도 한국에서 들어온 배, 뭐 사과 이런 것도 한국 거로 들어와 있고, 곶감 뭐 이런 거.
음, 맞아요. 예. 음,
그리고 과자 종류, 뭐 꼬북칩 유행할 때 여기서도 먹어봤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laughs> 라면도 종류별로 그냥 한국에서 뭐 불닭볶음면 막 이런 거 유행할 때 여기도 다 들어와서 다 먹어볼 수 있는 거예요.
예. 음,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그게 제일 편리하고 좋더라고요.
그쵸. 예.
네.
그 장인 장모님이 저희 여기 민키님 와 계실 때 막 뭐 라면 보내주냐, 뭐 보내주냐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여기 뭐 없는 미국 마트만 있는 줄 알고 뭐 멸치나 뭐 라면 같은 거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라고 보내준다고 그랬는데 여기 엄마 다 있어.
예. 보내는 돈이 더 들어.
<laughs> 어, 택배비가 더 들고 직접 와서 보시고 진짜 여기 한국 같다고 얘기할 정도로.
예. 장인 장모님도 편하게 있다 가셨죠. 어찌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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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그게 제일 저한테는 큰 장점이더라고요.
예. 음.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우리 예전에 그 홀푸드 탐방기 찍어가지고 이제 올렸었잖아요.
음,
이제 거기 보면 그 샐러드 바에 한국 사람이 많으니까, 예, 샐러드 바에 김치가 있어요.
김치가 있어. 예,
김치가 있고 또 이제 여기 코스코에 또 김치 팔죠. 김치 담궈서 팔아요.
음, 김치. 근데 먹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
전 진짜 맛없어요.
<laughs> 미국 사람이 담았나?
아, 오늘
<laughs> 맛이 없었어.
아, 아니면 Spanish 분이 <laughs> 담으셨던지. 예.
근데 김치가 있다는 게 놀라웠고, 그리고 예, 뭐 사발면 이런 것도 다 팔잖아요.
어, 그렇죠. 일단 그거 자체가 놀라웠어요. 다 있죠. 막 홍, 홍삼도 팔아요.
코스코에 조차도 어, 홍삼, 정관장 홍삼도 팔고.
홍삼. 어, <laughs> 어, 맞아.
음, 네,
예. 코스코에도 한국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반면에 밴쿠버에서 온 동생, 여기 우리 집에 이제 며칠 있었잖아요.
음, 음.
이제 그 친구, 밴쿠버도 저희가 그 한국 사람, 예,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한국 사람이 많은다고, 많다고 알고 있는데.
근데 이제 뭐 이렇게 한인마트 이런 게 제, 제대로 형성되어 있지 않은지, 아니면 있어도 물건들이 이제 막 많지 않은지, 의, 어, 예, 막 이거 없다고 막 그러면서 과자랑 엄청 여기서 사가고 어떻게 이건 여기 있냐고.
과자랑, 과자를 막 사갖고 갔거든요. 그때. 음. <laughs> 삼겹살도 <laughs> 놀라면서.
<laughs> 저희 삼겹살 거기서, 예, 삼겹살, 그러니까 한인마트 가도 삼- 삼겹살이 없다 그랬어요.
음,
그래가지고 중국마트 가야 이제 삼겹살을 살 수 있는데 그것마저도 엄청 비싸다고.
음.
근데 여기 우리는 한국마트도 아니고 코스코에 갔는데 삼겹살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가 놀라가지고 막 삼겹살 막 끌어안고 막 그랬거든요. 소리 지르고. 아무튼 그 정도입니다. 예.
네, 그래서 너무너무 편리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저희는 사실 그런 게 너무 흔한 것들이니까 편리한 점이 많죠. 그런 부분들이.
음, 음.
예.
저희 입맛에 맞는 음식들을 먹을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뭐 한국 마트가 있다는 거랑 비슷한 얘기인데, 뭐 여기가 한국인지 미국인지 거부감이 덜 들게 한국 간판도 <laughs> 되게 많고 <laughs> 뭐 은행, 우리은행 뭐 이렇게 한국 간판이 있고, 그리고 한국 음식점들이 되게 많아요.
예. 아, 우리은행 있죠. 그리고 미국 은행 가도 한국 사람들이 있어요.
네, 한국 사람이 꼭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래서 뭐 일 처리하는 것도 좀 영어를 못해도 편리한 점도 있고, 그리고 음식도 뭐 밖에서 외식을 할 때 그때 한국 뭐 짜장면집, 뭐 곱창 파는 집, 삼겹살 파는 집, 감자탕 파는 집, 설렁탕 파는 집 다 있거든요, 진짜.
음, 음. 예,
그래가지고 진짜 거부감이 <laughs> 하나도 안 들게 진짜 적응 저번에 쉽다고 얘기했는데 진짜 예, 치킨집도 마찬가지고.
예, 음. 제가 치킨을 사갔죠. 한국, 한국 치킨집에서.
네. 처, 처갓집?
처갓집. 음.
네, 처갓집. 근데 비비큐는 한국 건가요?
비비큐도 한국에 있죠?
아, 있죠.
예. 예.
네, 그, 그런 치킨집 있고요.
뭐 이렇게 그 브랜, 그 브랜드가, 그 브랜드의 이제 본사가 어느 나라 건지 모르겠지만, 여튼 한국에서 되게 굉장히 이제 유명, 예, 유명하기도 하고.
몰라요. <laughs> 음, 우리 많이 사 먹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게 되게 엄청 먹는 거랑 뭐 편리가, 편리함이 엄청, 음.
음. 계속 먹는 얘기만 하시네?
먹어야 사니까요.
지금 저는 두 번째로 넘어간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넘어갔어요.
아, 생필품, 생필품 얘기하다 또 먹는 걸로 돌아갔어요.
지금. <laughs>
<laughs> 어쨌든 너무너무 어, 적응이 쉽게 그렇게 한국 가게들도 많고 이렇다는 거.
예.
예.
음.
네, 세 번째는 어, 인도 사람이 여기 또 많다고 했잖아요. 근데 인도 사람이랑 한국 사람이 많이 모인 곳은 학군이 좋다고 들었고, 또 와보니까 또 집을 또 이렇게 구하다 보니까 학군이 이렇게 좋더라고요.
예. 음. 예. 이게 집값이 학군에 맞춰서 올라가죠.
예.
이게 오르고 내리고 한 게 되게 크죠.
음, 음,
그리고 이제 학교에 가면 한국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음. 네, 한국 직원들이 있어가지고,
예, 그 직원들이나 아니면 통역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집 같은 거 저희가 이제 찾아보려고 어, 부동산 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그 집을 클릭을 하면 꼭 나오는 게, 쭉 밑으로 내려보면 꼭 나오는 게 이제 이 집에 살면 아이들이 갈 수 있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어디 어디인데 그 학교의 등급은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다 이런 게 다 나와요.
음, 음, 음.
예. 근데 이제 보통 십 점 만점이니까 한국 분들이 많이 사는 곳은 팔 점 구 점. 예, 보통 그런 곳을 좀 많이 선호하시고 또 이제 그쪽에 많이 가 있더라고요.
보통은 다 그렇게, 예, 음,
근데 이제 아이가 없는 분들은 굳이 이제 <laughs> 비싼 집값 내면서 거기 없어도 되니까 그 학교랑 이제 상관없이 살지만 아무래도 육아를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좀 이제 맞춰서 많이 움직여요.
음. 네, 집을 <laughs> 구하는 게 그 학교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지죠.
예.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저희가 이민자고 여기도 이제 한국 분들 이민자들이 많다 보니까 서로 서로 그렇게 이민자의 그런 마음을 이렇게 이해해주고 도와주려는 마음이 되게 큰 거.
음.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이제 교회에 갔는데 교회 이제 동생이랑 뭐 친구들이 뭐 라이드도 해주고 뭐 이것저것 뭐 음식도 뭐 해주고 그리고 아기 낳았을 때도 막 음식을 막 해다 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음식 많이 갖다 줬어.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첫째 낳았을 때는 그냥 한국에 있을 때는 진짜 몰랐던 그런 문화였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가지고
첫째, 저희가 첫째 낳았을 때는 뭐 누가 막 그 자주 찾아오고 그런 일이 별로 없었죠.
네, 시- 뭐 가족들이나 좀 찾아왔고 친구들은 왔어도 이제 선물 정도로 이렇게 주고 가고 그런 음식 갖다 주고 그런 거는 전혀 이제 문화가 아닌데 여기서 애를 낳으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다 음식을 해다가 주는 거예요.
응, 그쵸. 예. 그쵸, 그쵸.
뭐 미역국도 해주고 밥도 해주고 반찬도 해주고 병원에서부터 갖다 날라주고.
음. 병원에서부터 그랬잖아요. 병원에서. 어. 여기 미국 병원은 미역국 주고 막 이런 게 아니니까 <laughs> 막 피자, 파스타 막 이런 거 주고.
음, 아니니까. 예. 되게 새롭지만 되게 좋았어요.
<laughs>
뭐 이렇게 메뉴판이 있어요. 진짜 레스토랑에서 볼 법한 그런 판이 있는데 거기에 스프부터 해가지고 뭐 이렇게
예. 그냥 그냥 미국 패밀리 레스토랑에 나오는 음식들을 어 병원 병원식으로 이제 주는데 전화해가지고 나 이거 먹고 싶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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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 갖다 줘요.
<laughs> 내가 요리를 이렇게 선정해서 먹을 수가 있. 음, 맞아요.
어, 룸 서비스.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국도 여기 사는 사람들은 또 한국 문화니까 미역국은 이제 애기 낳았을 때 먹어야 되니까 미역국도 해준 사람이 뭐 진짜 몇 집이었고 또 우리가 교회라서 더 따뜻했는지 모르겠는데 교회 분들이 진짜 많이 도와주시고 그리고 한 동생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음, 예, 예. 네, 음, 네,
이렇게 너무 많이 도와줘서 내가 좀 민망할 지경이다.
네,
그랬더니 자기가 유학을 왔을 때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그 도와준 사람이 그랬대요. 너가 자리를 잡았을 때 나중에 이 고마운 거는 나중에 그 사람한테 이렇게 베풀면 되는 거라고 해서 자기도 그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저한테 그렇게 도움을 주고 이제 그 처음 왔을 때 적응하는 그게 힘든 걸 아니까 그렇게 마음을 써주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 마음에 되게 감동을 했고 저도 나중에 뭐 미국에 살면서 적응하게 되면은 또 힘들어하거나 뭐 처음 오는 사람들한테 도움을 줘야겠다는 마음이 생겼어요.
음,
예, 그렇게
음. 저랑 같이 일하시는 그 실장님도 그분하고 똑같은 말을 하셨어요, 저한테.
어, 예,
그 아시잖아요. 저 여기 미국 온 지 얼마 안 되고 그랬을 때 같이 식사도 엄청 자주 하고 그러면서 항상 사주셨거든요.
맞아요.
제가 내려고 하면 아, 내지 말라고 내지 말라고 항상 말리시고, 아 그래도 제가 또 이제 항상 얻어먹었는데 또 제가 또 사드리기도 해야죠.
음,
그러면 아니라고, 너는 나한테 쓰지 말고 나도 이렇게 받았으니까 너보다 이제 더 자리 잡지 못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쓰라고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마음들이 너무 좋고 고맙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여기 문화는 또 그렇게 한국 사람들끼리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애들 옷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음, 맞아요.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좀 작아진 옷들 그냥 몇 개만 이렇게 주고 이제 이러는데 여기 막 박스 막 이런 <laughs> 큰 봉지로 이만큼씩 줘요. 가지고 네, 저도 많이 받았으니까 이제 우리 애들 작은 옷들, 애기 옷들 저도 막 이만큼씩 싸서 주고 서로 서로 주고받고 이런 문화인 것 같아요.
음. 음. 특히 제가 레슨하는 집에서 엄청 많이 받았죠.
네, 장난감부터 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많이 주셨어 또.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지금까지 저희에게 많이 베풀어 주신 분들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도 이제 나누면서 네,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제가 가서 사인도 하고 그랬잖아요.
뭔 사인이요?
보증 섰잖아, 제가.
<laughs> 보증? 보증은 더 이상 쓰지 마시고요.
<laughs>
<laughs> 네. 다섯 번째는 음, 여기가 한국 사람이 또 많다 보니까 한국말만 써도 충분히 <laughs> 살 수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아, 영어를 영어가 안 느는 게 단점으로 또 얘기를 할 거지만 영어가 저처럼 영어를 못하고 이제 이런 막 온 사람들도 충분히 부담감 없이 살 수 있다는.
음. 음. 제가 그래서 저번에 그 영상 올렸던 것 중에 미국 생활인데 영어를 한마디도 안 썼다.
맞아요. 그거 한번 찍었었죠. 네.
어, 영어 한 단어 썼어요. 치킨.
<laughs> 치킨. 그 정도로 <laughs> 교회 가고 뭐 마트 가고 뭐 이렇게 전혀 영어 안 쓰고 뭐 길거리에서 경찰한테 잡히지 않는 한은.
예, 예, 예. 음. 아, 예. 심지어 경찰이 한국 분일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저번에 한번 본 것 같아.
<laughs> 아니, 저희, 저희 교회, 저희 교회도 경찰이신 분들 꽤 있잖아요.
<laughs> 그럼 thank you죠. 예, 예, 맞아요.
예.
음, 그만큼 영어 안 쓰고도 살 수 있다는 <laughs> 그게 장점이에요, 저에게는.
음. 음. 그리고 또 여섯 번째 장점은, 어, 생활하는데 되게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
음,
예를 들어 이제 회계 업무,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변호사랑 해야 되는 일들, 그리고 또 이제, 예, 자동차 보험이나 이제 의료보험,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이런, 이런 것뿐만 아니에요.
음, 음. 중요한 거죠.
되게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것들이 한국 사람들이 아무래도 많으니까 그걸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잘 하시는 분들도 꽤 있고, 이제 그래서 어, 그 미국 사람들하고 사실 커뮤니케이션을 하면 이제 좀 어려운 부분들도 있거든요.
음, 음,
디테일한 것들을 이제 다 인포메이션 못 받을 수도 있고, 이제 또 내가 전달을 못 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한국 분들이랑 하면은 이제 좀 서로 신경도 잘 써주시고, 어, 되게 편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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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제 업무 처리가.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뭐 예를 들어 이제 뭐 청소업체를 불러가지고 건물 청소를 하려고 한다. 그런 상황에서 미국 업체랑 한국 업체 이제 딱 두 개를 비교해 놓고, 이거는 이제 하나의 예시인데 대부분의 상황에서요, 미국 업체를 불러서 이제 견적을 받으면 엄청 비싸요.
음,
미국 사람들 일단 인건비가 되게 비싸기 때문에 어, 엄청 비싼데, 이제 한국 업체를 불러가지고 하면 뭐 진짜 절반, 뭐 절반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싸다고 그렇다고 퀄리티가 안 좋냐?
음,
그것도 아니에요.
음, 음, 음,
더 꼼꼼하고 <laughs> 더 잘해주셔.
예, 그리고 일 처리도 빠르고, 물론 좋은 분들도 있고 안 좋은 분들도 있습니다.
음,
이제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좋은 분들을 잘 만나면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좋아요. 예, 한국 분들이 많은 곳에 살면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 많으면 그런 좋은 분들이 있을 확률이 높겠죠.
음, 음, 음,
음, 아무튼 그런 중요한 업무들을 우리가 이제 좀 편리하게 좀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이제 한국 분들이 많은 곳에 살 때 장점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아무래도 이 한국 커뮤니티가 크면 인종차별이 덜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인종차별 받아본 적 있나요?
저는 없어요. 인종차별. 뭐 제가 받았는데 못 느꼈을 수도 있지만 저는 뭐 일단은 인종차별을 느끼진 못했어요.
말해봐.
예, 예.
<laughs>
아무래도 인종차별을 한국인들이 뭐 받아도 덜 받거나 아니면 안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한국 사람들이 많다는 거는 한국인 시민권자도 많다는 거거든요.
음,
그들의 투표권도 굉장히 중요해요. 옛날에 사만 몇천 명이었으니까 지금은 한 오만 명 이상이 될 거 아니에요. 넘었을 거 아니에요. 이 페어팩스 카운티만.
음. 이십 퍼센트나 되던데 한국 사람 차지하는 비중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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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에.
음,
근데 이제 지금 버지니아를 통틀어서 보면 또 더 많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정치하시는 분들도 한국 분들을 더 신경을 쓰기도 하죠. 예.
음,
그리고 제가 아는 형님이 그 웨스트 버지니아, 여기도, 여기서 그렇게 또 멀진 않은데, 예, 좀 시골이에요.
멀진 않은. 음,
웨스트 버지니아 쪽으로 이제 가서 식당에 갔는데 다 쳐다보더래요. 저 짱깨는 누구지? 이런 표정으로 다 쳐다보더래요. <laughs> 그분 표현으로는 그랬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살면서 그런 눈으로 우리를 쳐다보는 거 못 느꼈으니까 얼마나 한국 사람이 많으면 그냥 당연한 것처럼.
예, 없죠, 없죠. 예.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미국 식당을 가도 되게 자연스럽고 동양인들이 있는 것도 그렇고, 그 서빙 하시는 분들이 차별을 두고 사람한테 서빙하고 이제 서비스를 하고 그러지 않아요.
음, 음, 맞아요.
예.
음, 맞아요.
그냥 영어를 못해도 최선을 다해서 해주시죠.
음, 음.
이게.
그리고 또 케이팝이 또 요즘에 엄청나잖아요.
음, 네.
방탄 이러니까 더 한국 사람들을 좋아하고 뭐 지나가면서 뭐 안녕하세요 그건 그냥 인사해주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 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도 있죠. 예. 예, 예, 예. 아무튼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사실 뭐 얘기하자면 굉장히 많죠.
음, 그리고 이것도 뭐 지극히 저희의 주관적인 생각이니까.
음. 예. 저희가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것들입니다.
네, 네, 네,
아무튼 장점은 일단 여기까지 얘기하고 단점도 나중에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자, 그럼 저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예, 주변 분들에게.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